15,
전통시장을 사랑하는 남자 한경입니다, 여러분들. 예. 저 뒤쪽에 여러분들 지하철 1호선을 타면 해안역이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방촌역입니다. 그 사이에 있는 시장이 바로 여러분들 방촌시장이거든요. 근데 이 방촌시장은 여러분들 82년도에 자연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시장이 아니고 상가를 분양해서 상인들이 오셔서 만든 시장이 바로 이 방촌시장입니다. 방촌시장 하면 여러분들 유명한 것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 유명한 것들보다 그 유명한 그것을 만드는 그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방촌시장으로 함께 가시죠. 네. 야, 아따, 아침에 수고합니다. 떡이 와, 억수로 고급스럽네요. 안녕하십니까? 예, 떡 좀 소개 좀 해줘봐요. 떡이 뭐 이리 종류가 많습니까?
네. 이런 것들은 영양떡이고, 이런 거는 제주도에서 유명한 오메기떡, 제주도 오메기떡.
예. 오메기 떡. 예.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요즘에 쑥철이라고 이제 쑥 인절미로 해놓은 겁니다.
예. 아니, 떡 종류가 엄청 많네요.
네. 네.
사장님이세요?
네.
아, 안녕하십니까? 이분은
아, 제 아버지.
아버님이세요?
네.
그래서 지금 아버님하고 그 아내는
네. 아, 아니, 어머니.
그 아버님 어머니 같이 하신단 말이에요.
네네. 가족끼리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떡을 처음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만나게 됐는 겁니까, 아드님이?
그래서 애들이 이제 뭐 회사 일에 다니다가 마침 이 가게가 예예 주인분께서 못 하실 사정이 생겨서 갑자기 그 한 4년 전에 그래 이걸 아들이 맡게 됐는데 그 계기는 그 직장보다 오히려 이런 가게를 경영하면 안 좋겠나 싶어서 애를 그 일단은 한번 해보라고 해봤더니만은 또 기존에 떡 하던 분께 이제 옆에 있으면서 어깨너머로 본 걸 굉장히 잘 따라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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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예 그분하고 같이 한 1년을 하다가 그분은 또 뭐 자기 조건이 안 맞는지 가버리고 그래서 아들 혼자 이래 하게 됐거든요.
예. 그러면은 아드님이 그대로 달라 했는 겁니까? 안 그러면 부모님이 이래 오신 겁니까?
지금 안 거들고는 안 되겠어요. 뭐 일이 많고 뭐 할 일이 많습니다.
일이 많고.
그러니까 뭐 녹을 들으려고 하니까 그것도 그렇고.
아. 예.
이 방앗간들을 보니까 일하는 분들이 전부 가족이 이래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아.
그걸 저희들이 한 이제 4년 정도 하면서 왜 가족이 방앗간을 이런 떡집을 하는지 이해가 가더라고요.
예. 하는지. 아.
그 남을 또 이래 시키면 또 이래 좀 어려운 일들이 많이 예.
어떻게 생각하면 이 참 주인의 어떤 마음이 없이는 음식을 만들기가 힘들다 이 말이잖아요.
예, 예.
그죠?
그리고 아들이 뭐 열심히 하니까 저희들이 자연적 아이고 뭐 요즘은 뭐 아침 저녁으로 출퇴근하다시피 <laughs> 직장인보다 더 예, 힘들게 지금 살아가고 있거든요.
예. 예.
아예 힘 닿는 데까지 뭐 두 사람이 이제 엄마 아빠가 한번 도와보자 하면서 이제 오시는데 월급 예.
<laughs> 월급은요? 예.
<laughs>
<laughs> 자, 사장님, 월급 왜 됩니까?
월급은 돈 관리는 제가 하고 예.
예.
아들은 이제 뭐 엄마가 열심히 이제 한 만큼 나중에 뒤에 이제 보람을 있도록 뭐 어떻게 해줘야 안 되겠습니까?
<laughs> 그런데, 그죠?
예.
사장인데 제가 받는 입장입니다.
아, 사장님인데 만든 입장입니까?
그러면 이 시장에서 뭔가 어떤 뭐 비전을 갖고 지금 이 장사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어떤 비전을 갖고 있어요?
네. 예, 나중에 최대한 많이 벌어서 예, 저기 서울 쪽으로 <laughs> 진출하는 걸로.
예. 서울로
네, 서울 쪽에는 또 떡이 좀 이렇게 색다른 떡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종류가,
예, 그리고 또 실력이 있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하시니까 일단은 대구 요 지역 내에서 시작해서 점점 발전해서 이제 서울로 진출하는 걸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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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체인점을 서울에도 두고 싶다 이 말씀이잖아요. 그죠? 예. 우리 아버지 입장에서 어떤 아들입니까?
근면성실하게 좀 잘합니다.
근면성실한 아들입니까?
부모한테 잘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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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대일이 없을 때.
부모님은 잘하고. 입댈 게 없네요. 그죠?
그 제일 이제 예, 필요한 게 이제 아직 미혼입니다.
아, 결혼을 안 해가지고.
예, 예, 미혼인데 또 결혼 정년기가 됐는데 너무 뭐 이래 또 매이니까 조금 <laughs>
예. 아, 그러니까 여자친구를 만날 시간이 없다 이 말이네요.
시간이 없네. 예.
그러면 뭐 어떤 여성을 원해요? 어떤 여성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수수하고, 예, 제가 지금 <laughs> 하는 일에 대해서 좀 이해심도 많고, 네.
수수하고. 그러니까 결혼할 마음은 있다 이 말이네요.
네. 인연이 있으면은 결혼을, <laughs> 네.
그죠? 그죠? 인연만 있으면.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인연을 만나러 나갈 시간이 없다 이 말이잖아요.
네.
손님을 가장한 인연이 되시는 분은 꼭 좀 방촌시장에 들리셔서, 예,
나중에 오면 참, 예, 아들이 뭐 호강시켜 준답니다.
호강시켜 준답니까?
예, 예. 아유, 그게 뭐, 예.
확실합니다. 저는 35살에 실력 있고
예. 예. 예, 아, 실력 있고, 건장하고,
건장하고 확실히 챙겨주는
예, 좋다.
네, 남성입니다.
아, 예.
오시면 확실하게 행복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진짜, 아니, 정말 이 방송 보시고, 방촌시장에 진짜 이 떡집에 한번, 예, 우리 저, 미혼인 여성분들 아니면 또, 예, 미혼을 둔, 네, 우리 부모님, 네, 한번 오셔가지고, 사돈 될 분도 한번 미리 만나보고, 또 사위도 한번 보고, 마음에 들면은 그 따님 데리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만약에 결혼하게 되면은 연락해요.
네, 찾아뵙겠습니다.
제가 사회를 봐드릴게요.
네.
예,
알았죠?
<laughs> 와.
아이고,
정말로요.
네.
약속할까요?
예, 약속하시다.
진짜 약속입니까?
예, 약속해서 우리 떡집 사장님 장가 가면은,
아이고, 예, 예.
네.
예, 제가 사회를 봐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예, 예.
꼭 봐드리겠습니다, 진짜.
제일 영광입니다.
아, 진짜 꼭. 고맙습니다.
네. 방촌시장에 날 보러
날 보러와요.
아니, 반찬이 정말 정갈하네요. 이거 몇 가지라요, 반찬이 도대체?
한 50까지 돼요.
예?
한 50까지 돼요.
50가지요?
예, 예.
이거 고들빼기 아니에요?
예, 맞아요.
고들빼기.
예.
야, 고들빼기 좋다. 장조림. 이건 비싸죠?
<laughs>
장조림 하나 줘요. 예. 그러면은 얼마라요? 그 대신 내하고 이야기 좀 해야 돼요. 예, 아이고, 참말로. 예, 여기서 그러면은 이 반찬 가게 하신 지는 얼마나 돼요?
7년 좀 넘었어요.
7년.
예.
그럼 그전에는 뭐 하셨어요?
야구르트였어요.
야구르트 아줌마래요.
예. <laughs> 예.
야구르트 아줌마. 몇 년 하셨어요?
<laughs> 39에 해가지고 60살에 졸업했어요. <laughs>
와, 그러면 거의, 와, 21년을
예, 그래가 그만하려고 했는데 또 주위에서 자꾸 이걸 한번 해봐라 해가지고, 네, 이제 한 1년까지는 냉장고 없이 했어요.
냉장고 없이.
예, 이제 해가지고 오후에 이제 3시 넘어가지고 이래 나와가지고 했는데, 자꾸 하다 보니까 이제 반찬 가짓수도 많아지고, 아는 사람도 많아지고, 이렇게 이제, 그래 늘어나가지고 이제 뭐 하다 하다 보니까 이제 이만큼 <laughs> 하게 됐어요.
근데 어떻게 환갑이 지난 또 그 나이에 또 이렇게 새로 또 할 용기를 또 냈습니까?
예. 가족들도 처음에는 반대를 했는데 내가 이제 하려고 할게네. 딸들도 뭐 한번 해봐라 하면서 도와준다고.
따님이요.
예, 그래가지고 남편하고 같이 이래 전부 다 모든 식구들이 다 도와줘요.
큰 딸은 뭐 시집 갔겠구만요.
큰 딸은 학교 영양사예요.
영양사, 아, 영양사.
예. <laughs> 그래가 이제 뭐 이런 반찬 하는데도 딸이 이제 조언을 많이 해주죠. 어떤 반찬에는 어떤 거 이런 거 넣으면 좋다, 저런 거 넣으면 좋다 이렇게 하고.
아, 큰 따님이 음식의 영양을 또 이래 맞춰주는구만요.
예. 예, 예. 그 뭐 어떤 음식에는 어떤 걸 넣으면 더 낫고, 이제 그런 걸 조언을 많이 해주기는 전혀 내가 모르는 상태에서 하는 것보다는 도움이 많이 돼요.
아,
이제 남편은 이런 이제 나물 같은 거 이제 사다 놓으면 집에서 따듬어 주고, 예, 나 따듬어 주고.
우리 아저씨가 나무를 따듬어요.
<laughs> 그렇게 이제 모든 뒷정리 같은 거 이런 거는 이제 남편이 다 하고, 나는 이제 들어가가 만들고 이런 것만 하면 돼요.
아, 그럼 앞으로 계획은 어떤 거라요?
계획은 뭐 앞으로 내 건강이 허락하는 한 맛있는 반찬 해가지고 고객들한테 재미있게 즐겁게 그래가 팔고 건강하게 살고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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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방촌시장에 오시면,
방촌시장에 오시면은 반찬을 꼭 찾아주세요. 날 보러도 오고요. <laughs>
야, 아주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그건 뭡니까?
등심이에요.
예?
등심.
구경 한번 해주세요. 야, 등심 진짜. 우와.
꽃등심이에요.
꽃등심. 가게 하신 지 얼마나 돼요?
한 5년 정도 됐어요.
5년.
네.
5년 해보니까 방촌시장에서 5년 어땠어요?
멋졌어요.
아, 멋졌어요. 어떤 게 제일 멋졌습니까?
상인들도 너무 좋고, 네.
상인분들이 좋고,
손님들도 되게 좋으시고.
손님들도 좋고.
네.
그 상인분들이 좋으니까 손님들이 덩달아 좋네, 그지요?
그렇죠. 맞아요. 네.
방촌시장에 오시면
날 보러 와요.
방촌시장이 사람들이 다 좋네요.
좋지요. 이만치 좋은 사람 없어. <laughs>
그래, 다 진짜 이 방촌시장은 가족 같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어찌 이래 다들 이래 사이가 좋아요.
뭐 우리 막 좋은 사람이라 가지고 사이가 좋다.
아이고, 사이가 좋아요.
예, 예.
예, 그래 방촌시장에 오시면은 정말 정감을 느낄 수가 있네요. 여러분들 방촌시장에 오시면 <laughs> 아, 멋있다 진짜.
날 보러 와요.
So let's be footloose and free.
아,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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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Baby, baby, the sun is a shining, so come on over and walk
야, 아니, 아이고, 무슨 이 종류가, 근데 중국산이라고 적어놨네요.
네. 여기는 지금 다 중국산이고요.
예.
여기만 한국산이고요.
아.
다시 더 이쪽은 다 국산이고요.
아. 야, 근데 왜 이렇게 딱, 어째 이래 정확하게 이래 해놨어요.
그래서 손님들이 오셔갖고 가격도 보고 원산지도 바로 확인할 수 있고.
아니, 근데 사실 이런 거는, 그죠? 이거는 그냥 이 국산이라 적어놔도 모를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절대 속이면 안 되죠. 양심을 걸고 장사를 해야 되죠.
야, 양심을 걸어야 돼요.
그렇죠.
야,
근데 진짜 저런 사람일수록 잘 만나요.
좋은 사람이 들어간다니까. 좋은 사람들 만나니까 좋다.
네.
좋은, 이 이쁜 사람, 그렇게 어떻게 하다가 그 이야기 해봐요. 왜 가지고, 그래, 둘째 며느리가 여기 앉아 있어요.
생각도 못 했는데요. 한 1년 전에 이제 어른들이 연세가 좀 있으셔서 1년 전이 아니죠. 한 3년 전이죠.
예.
저한테 얘기를 하시던 걸 제가 이제 자신이 없어서 못하겠다 했어요.
예.
그런데 1년 지나서 2년 전에 갑자기 어머님이 사고로 다리를 조금 다치셨어요.
예.
아버님 혼자서 못 하시잖아요.
아.
그 계기로 그냥 한번 해볼래 해서 어떻게 그냥 입성이 됐어요, 시장으로.
예.
<laughs>
그럼 그래도 이거 지금 종류도 많고 이거, 아이고, 이걸 또 어떻게 팔아야 될지도 모르잖아요, 사실.
그래도 어머니하고 한 일주일 정도 하고는 제가 이제 맡아서 했어요.
그럼 시어머님이 이거는 야야, 이거는 얼마고, 이거는 이거 다 그러면은, 예.
네, 정해주신 거죠. 지금은 이제 제가 물건이 들어오면은 이제 가격을 체크해서 좀 인상된 거는 또 이제 올리고 이제 조절을 할 수 있는 거죠.
예. 아. 그 처음에 할 때 그만 우리 아저씨는 억수로 좋아했겠네요. 엄마 아버지 힘든데 그래도 뭐,
반대했어요.
아니, 그 자기 엄마 아버지인데도요.
엄마가 옛날부터 장사를 하시던 거를 봐왔기 때문에 그 힘든 길이라는 거를 좀 알기 때문에 당신 부인은 안 했으면은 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아. 겉으로는 반대했겠지만 속으로는 참 고마웠을 거예요. 그래, 참 엄마 아버지가 그 삶을 이렇게 일궈놨던 이 자리를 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그것도 엄마 아버지 대신에 부모님도 진짜 이 자리가 그래도 어떤 자리겠어요? 처음에, 그죠? 얼마나 힘이 드셨겠어, 그죠?
그렇죠. 옛날에는 지금 6, 7년 전에 지붕도 없었거든요. 비 오면은 진짜 고생했는 게 눈에 보여요, 저도.
아,
지금은 저는 너무 편하게 장사를 하고 있는 거죠.
아, 예.
예. 이 바닥도 완전히 막 시멘트 바닥이었고.
그러니까 지금은 이곳에 보니까 우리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비를 맞고도 장사를 했던 그 마음을 아시겠다 이 말이잖아요.
그렇죠.
와, 진짜.
눈물 날려 그래요.
이 집 며느리 어때요? 이렇게 겪어보니까.
좋아요.
좋아요.
사서 좀 더 해주고 뭐.
자꾸 더 넣어주고.
예.
그렇구나. <laughs> 얼만큼 좋아요? 이 집 며느리가.
참 좋아요. 딸 같은 게 좋아요.
딸 같은 게 좋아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예. 아니, 시어머니가 조금이라도 더 드리려고 하는 게 딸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네.
그리고 왜 조금이라도 더 드리려고 해요?
요즘에는 너무 강박하잖아요. 마트 가면은 딱 정해진 양에 딱 정해진 금액에. 그런데 이렇게 덤이라는 거는 재래시장 오면 느낄 수 있는 그런 게 아닌가요?
아,
조금 더 반겨주고 얼굴 보면 인사할 수 있고, 마트 그냥 고르고 그냥 가고 내가 계산대에 가면 그만이지만, 예, 사람을 마주대하고 얼굴 볼 수 있고 물건 팔 수 있고, 그럼으로써 그분한테 좀 더 주고 싶은 마음에 좀 더 올려드리고 그래요.
맞아. 근데 그 마음이 서로서로 이렇게 오고 가니까 다시 또 찾게 되고.
네.
참 진짜 잘하신다. 소원이 있거나 바라는 점이 있으면 어떤 게 있어요?
다른 거 있겠나요? 이제 저희 어른들 건강하시고, 또 저희 친정 엄마도 아직 계시니까 건강하시고, 또 저희 가족들, 제가 아들 서이거든요.
예, 예, 예,
신랑하고 저희 가족 5가족, 아무 탈 없이 그냥 건강하게 잘 됐으면 좋겠고요.
예, 예, 예.
마지막으로 이왕이면은 좀 가게도 좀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laughs> 그렇구나. 이거 참.
어머님, 아버님, 저한테 이렇게 언제든 나올 수 있어서 일할 수 있는 공간을 넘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그래도 건강하실 때 그만두게 돼서 다행이고요.
예, 예. 아, 맞다.
움직일 수 있을 때 많이 다니시고 많이 즐기시고 그러셔요.
예, 예.
사랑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방촌시장에 오시면,
날 보러 와요.
예, 안녕하세요. 떡볶이 조금만 줘봐요. 예. 자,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거 얼마입니까? 와, 여러분들 2,000원입니다. 2,000원. 여러분들 이 방촌시장에 맛있는 떡볶이 집이 두 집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어느 게 맛이 있다, 맛이 없다 이야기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각자의 맛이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이 떡볶이를 두 집을 다 먹어보니까요. 이 첫 번째 먹었는 이 떡볶이는 달달하면서, 예, 어른들이 참 좋아하실 것 같네요. 또 한 집은 이 떡볶이보다 맛이 좀 강해요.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떡볶이 같네요. 아, 정말 여러분들 떡볶이 하나 먹으러 방촌시장 가자라고 하셔서 아이를 데려오셔도 또 어른을 부모님을 모시고 오셔도 다 입맛에 맞는 떡볶이가 있는 곳, 바로 그것이 방촌시장 떡볶이입니다. 맛있네요. 어? 방촌시장이 제일 맛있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이 상인 한 분 한 분들이 마음이 따뜻하고요. 그리고 뭐 먹방 하면은 웬만한 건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 먹방의 맛보다 그 방촌시장의 그 마음을 한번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전통시장에 날 보러 와요. 오늘은 방촌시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요 장사하신 지 얼마나 돼요?
이제 한 2개월 정도 됐어요.
어떤 마음으로 합니까?
그냥 열심히
열심히 결혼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야, 파이팅! 야,
엄청 맛있으니까 많이들 사러 오세요. 날 보러 와요.
원래 바라는 일이 있으면 어떤 일이 있어요?
뭐 나라가 잘 풀리고 <laughs> 뭐 예예, 우리 바라는 게 국민이 잘 살고 서로가.
나라가 잘 풀리고. 아, 여러분들 이 방촌시장에 계신 분들은 애국자입니다. 애국자.
방촌시장에 날 보러 오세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